안녕하십니까. 오늘부터 여러분께 영어 상점 오퍼월에 있는 게임들의 공략 노하우를 알려드릴 캡틴 이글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으로 20분 이하 시간대로 3,700원 정도 문화꽃을 받을 수 있는 로드모바일 공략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영어 상점을 통해 로드모바일을 설치합니다. 임무는 2레벨 몬스터를 공격하는 것입니다. 시작하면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요. 화면을 클릭 후 오른쪽 위 건너뛰기를 누르시면 됩니다. 자, 화면에 영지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설명이 나오면 계속 클릭을 해줍니다. 튜토리얼을 약 1분 정도 하라는 대로 하다 보면 첫 전투가 나옵니다. 전투가 끝나면 오른쪽 하단 노란 버튼 눌러줍니다. 확인 누르고 닫기 누릅니다. 이곳에 벌목장, 채석장, 광산, 농장을 건설합니다. 다 만드셨으면 수령 버튼을 눌러줍니다. 다 누르셔서 이동 누르시면 두 번째 전투가 나옵니다. 전투를 완료 후 세 번째 전투를 합니다. 영지에 돌아오시면 영웅 스테이지에 들어갑니다. 튜토리얼에 따라 전투를 완료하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두 번의 전투를 더하여 총 3번의 전투를 합니다. 새로운 영웅 앤더슨을 받았습니다. 왼쪽 위 영주 특성의 느낌표가 나오면 식량을 찍고 암석 생산량을 찍습니다. 수령을 다 눌러주시고 VIP 임무 탭에 상자를 받아주십니다. 톱니바퀴 누르신 후 계정 연동 보상을 받습니다. 이곳을 누른 후 연맹 가입을 합니다. 인원 많은 곳으로 가입합니다. 여기에 연구소와 대장간을 건설합니다. 영주 특성을 누르시고 건설 속도를 올려줍니다. 주성 레벨업을 위해 성벽 레벨업을 합니다. 주성 레벨업을 합니다. 가속을 사용합니다. 로그인 선물을 받습니다. 가방에서 선물 받은 하트의 사용을 누릅니다. 연구소에서 튜토리얼을 진행한 후 다시 연구소에서 몬스터 사냥을 누르고 연구를 누릅니다. 주성 레벨업을 위해 성벽 레벨업을 합니다. 주성을 레벨업합니다. 레벨업 할 때마다 다 가속을 사용합니다.
느낌표를 눌러 다 수령합니다. 영주 특성을 눌러 건설 속도를 다 찍어줍니다. 영웅 스테이지에 들어가서 소탕을 사용합니다. 영주 특성을 눌러 건설 속도를 찍어줍니다. 주성 레벨업을 위해 성벽 5 레벨업을 합니다. 주성을 6 레벨업 합니다. 느낌표를 눌러 다 수령합니다. 무료 상점에서 보상을 받습니다. 영주 특성에서 연구 속도를 찍습니다.
연구소에서 행동력 회복을 찍습니다. 느낌표에서 수령을 눌러 영주 12렙을 달성합니다. 이정표 보상을 받습니다. 지도 모양을 누르고 이름을 적습니다. 영주 특성에서 연구 속도를 찍습니다. 다시 지도를 누르고 외부로 나갑니다. 목재나 암석이 있어 보이는 곳에 영지를 이동합니다. 나무나 암석을 채집합니다. 영지로 돌아와 주석 레벨업을 위해 치료소 먼저 6렙을 찍습니다. 연구소 연구가 끝나면 최대 행동력을 연구합니다. 치료소 레벨업을 위해 군영을 5레벨업합니다. 채석장 6레벨업합니다. 군영 6레벨업을 합니다. 치료소 레벨업을 합니다. 연구소 연구가 끝나면 몬스터 사냥에서 행동력 소모 감소를 연구합니다. 치료소 6레벨업 합니다.
주성 레벨업을 위해 성벽 레벨업을 합니다. 성벽 레벨업을 위해 대장간 레벨업을 합니다. 대장간 레벨업을 위해 광산 6 레벨업을 합니다. 외부의 나무 채집이 끝났으면 암석 채집을 합니다. 다시 영지로 돌아와 대장간을 6 레벨업합니다. 느낌표를 눌러 수령을 다 받습니다. 이모티콘 사용하고 보상을 받습니다. 영주 특성을 눌러 영구 속도를 찍습니다. 주성 레벨업을 위해 성벽 6 레벨업을 합니다. 주성 레벨업을 합니다. 가방을 누르고 연맹 상점 탭을 눌러 1분 가속을 돈 되는 대로 다 삽니다. 주성 레벨업을 합니다. 외부에서 채집 두 곳이 끝나면 보상을 받습니다. 주성 7 레벨업을 합니다.
느낌표를 눌러 수령 다 해줍니다. 연구소를 7레벨업 해줍니다. 느낌표에서 다 수령합니다. 영주 특성에서 연구속도 올려주시고 목재 생산량 올려줍니다. 몬스터 사냥 연구를 위해 부족한 자원을 채워줍니다. 어느 정도 채워준 후 자원이 좀 부족해도 즉시 연구 숫자가 800 이하가 되면 즉시 연구를 눌러 연구를 완료합니다. 지도를 누르고 외부에 나가서 2렙 몬스터를 찾습니다. 거리가 멀다면 몬스터 옆으로 영지를 이동합니다. 몬스터 사냥을 합니다. 이렇게 레벨 2 몬스터 공격 임무를 마칩니다. 게임을 끄고 짬게임뽕을 접속하셔서 선물함을 확인합니다. 영상을 참고해 진행해 보시고 게임이 성향에 맞고 재미있으시다면 로드모바일을 마음껏 즐겨주시길 바랍니다. 저희는 지속적으로 영어 상점 오퍼월 공략 노하우 영상을 올릴 예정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을 눌러주시고 빠른 소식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저 캡틴 이글은 여러분의 문화생활에 꽃을 피워드릴 소식만 전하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마음의 평강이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내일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